찬송가 삼백십오 장 부르십니다. 삼백십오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는 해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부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배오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요한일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교독하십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여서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음, 이제 예수님과 사귐, 그 사귐의 삶을 살아가는 여정 속에서 어, 빠지지 말아야 할 것, 경계해야 할 것, 챙겨야 할 것, 버려야 할 것과 취해야 할 것, 뭐 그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영역에 들어가 있는가, 마귀의 자녀에게 속아 있는가, 그, 그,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 마귀의 자녀들 드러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 어, 앞서 얘기했어요. 바로 전 단락까지. 하나님의 에, 에, 그 씨앗, 씨가 있는 사람들, 생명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음, 하나님 게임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내가 이만큼 하면 얼만큼 얻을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뭐 그런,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아무튼 계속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 그 씨가 들어왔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그의 마음을 부어줘요. 하나님의 마음을 그에게 부어준다고요. 뭐 안 되는 것이 풀리고 뭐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의 마음을 부어줘요. 그거는 기도했더니 막 내 뜻대로 되고, 그거는 그거는 아주 초기 단계, 걸음마 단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그것이 그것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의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이 보여주는 것이지 그게 목적은 아니에요. 어쨌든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면 그 안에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사랑입니다. 그리고 음, 친절 아니면 온유, 온유한 마음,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하는 그 사랑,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시선과 관심을 주세요. 그래서 나를 볼 때에도 무엇로 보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나를 봐요. 시선이 바뀐다니까요. 마음을 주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그 사랑으로 나를 보고 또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보려고 노력해요. 아니, 그렇게 봐줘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이에요. 나타나는 특징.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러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셨는지, 죽을 수밖에 없는 나, 목매 무지하다고 하나요? 가능성이 없는 나, 그 사랑이 아니었다면 아무런 희망이 없는 나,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살아갈 용기가 생기고 그래도 쓸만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나, 그 사랑, 그 사랑으로 나를 보고 그 사랑으로 그렇게 사랑한 나를 생각하면서 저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그거 아무런 가능성이 없어 보여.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부여진 사람한테는 이상한 사람들을 잘 만나요. 이상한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사람들은 다 틀렸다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그러니 얼마나 세상 사람들 눈에는 못된 사람처럼 보이겠어요. 그런데 내 눈에는 하나님의 가능성이 있는 것.
그 마음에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너무나도 필요한, 최고 필요한 사람. 그래서 내 생각과 내 관심사가 하나님의 관심사와 자꾸 일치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그 반대편으로 가인이 있어. 가인. 가인도 똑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죠? 똑같이 하나님을 섬기며. 근데 가인에게 들어가 있는 영이 있어요. 어떤 영이에요? 시기하는 영, 질투하는 영, 분노하는 영이었어요. 이건 하나님의 영이 아니에요. 그거를 방치하면 안 돼요. 그것이 커지면 모든 걸 파괴해요. 영을 파괴해요. 모든 사람을 경쟁 상대로 보고, 그렇죠? 경쟁 상대로. 신앙도 경쟁 상대로 본다니까요. 어떤 경우는 목회자들 안에서도 그런 게 있어요. 부교역자들끼리 서로 경쟁하고, 교회 안에서도 믿음은 섬김이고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검증되는 것이 믿음인데 비교하고, 결국 그걸 방치하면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살인하는 영까지 갈, 살인, 파괴하는 거기까지도 갈 수 있다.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까지 갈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가인이 어떤 사람이었나? 예배하는 사람이었다. 이게 경계심을 갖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는 이 마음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가? 이 마음의 상태가 지금, 지금 하나님 앞서 얘기했어요. 어제 저녁에도 쭉 얘기했잖아요. 뭘로 점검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꾸 우리가 빠지기 쉬운 게 있어요. 아, 나 오늘 뭐 남들한테 흉 안 보고 뭐 이렇게 열심히 살았지, 착하게 살았지. 그거 아니잖아요. 내 마음의 상태. 어, 늘 뭐 제가 목회를 그만둘 때까지 또 다른 목회자가 오면 또 그런 거 강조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부활로 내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를 주장하는지 늘 점검해야 돼. 그래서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누구에게 사로잡혀 있는가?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있다는 것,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 있는가? 예배하는 자리에 있지만 가인과 같은 잘못된 영이 나를 다스리고 있지 않은가? 점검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래야 되는 거죠. 오늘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세요. 주님의 시선과 관심으로 내 안에 채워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이 하루 잘 삽시다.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삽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유가 곳곳에 다 숨어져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놓치지 마시고 그분으로 내 자신을 점검하고 돌아보고 세워가서 그분의 시선과 그분의 관심과 그분의 친절과 그분의 겸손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라고, 가인의 마음이, 이 악한 영의 마음이 혹 내 빈틈을 삐집고 들어왔으면 머뭇거리지 마시고 빨리 회개하세요. 빨리 회개해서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가출하지 않도록, 마귀의 밥이 되지 않도록 지혜롭게 잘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가인에게 속한 자입니까? 하나님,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와 부활로 점검하고 돌아보게 하셔서 너희가 믿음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지 아니하면 너희가 버리운 자다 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 자신이 주님의 사랑과 친절과 온유, 아버지 하나님의 시선, 마음이 우리 안에 부어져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준, 이제 주님께서 가졌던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겠나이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를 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안에서 점검되게 하시고 영적으로 게을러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인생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그 나라에 속한 자로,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녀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을 잃어버렸던 신앙이 있으면, 마음의 모습이 있으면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의 모습, 자녀됨의 모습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놓쳤던 것, 잘 챙기지 못했던 것 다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마음에 드는, 아버지의 마음에 기쁨을 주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심하면 가인의 마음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아버지 하나님, 그가 가졌던, 그를 다스렸던 파괴하는 영이 다스릴 수 있다는 거 늘 경계하게 하여 주시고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이 아름다운 사귐의 길을 오늘 하루의 모든 여정 속에서 누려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없고 두려움이 없고 염려가 없고 그 안에는 세상 그 무엇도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능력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를 누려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심에 감사드리오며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하심이 더하여질 줄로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